아이콘 모먼트 비디치는 못참치 일 카 육천팔백억 구매. 일 카와 이 카가 천오백억 이상 차이날 때 하면 좋습니다. 백육 다섯 장 장당 삼 점 오억 구매 확률 사 퍼센트. 자, 두가자. 모먼트 사태로 모먼트 가격이 답도 없이 올라갔지만 아직 옛날 재료인 모먼트들의 가격은 별반 차이가 없다. 그래서 여전히 모먼트 실금도 할만한 상황. 거기다가 재료도 저렴한 편이라 시간만 조금 들이면 된다. 스코 사십 퍼센트 사용 시 육십 비트까지 이득이요. 개꿀시치.